안녕하세요, 햄쥐티비 햄쥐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구십구 일인데요. 제가 그냥 막 점프하면서 놀았다가 여기 와버렸어요. 진짜로요. 여기 투명벽이 있는 데인데, 와, 진짜 신기하네. 오, 어, 으짜. 흐짜, 흐. 와, 진짜 신기하네. 어. 살짝, 살짝, 살짝. 어, 뭐야, 쟤 떨어졌다. 어, 살짝. 나무가 있네요. 어, 여기, 여기 갈 수 있나, 저기? 하, 아, 까비네. 여러분, 저 혼자 한번 몇 일까지 버틸 수 있나 한번 해볼게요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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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헛, 난 사이보그다. 나에게 절을 해라. 헛. 어, 저기 저기 석탄 있을 것 같은데. 일단 얘를 캐고. 일단 혹시 뭐 설탕, 서, 설탕이래. 서, 뭐야? 석탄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아니, 나무 한, 그럼 나무 하나만 갖고 왔지, 석탄이었으면은. 근데 만약 석탄이, 아, 아니다. 아, 그럼 첫 번째 아이 바로 구하러 가야지. 이지하게. 나, 근데, 근데 누나 나랑 지금 구십구 일 한다고 했지 않아?
아, 맞아. 이거 구성만 하고.
오키염. 어, 첫 번째 아이 바로 구해두는데, 구해두는데 바로 와버리죠. 안 와? 뭔데 너네? 니가 왜 맞아? 잠깐만, 니네가 왜 맞니? 난 거슬리는 이 한 명만. 자, 그래 한번 와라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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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우리 똥강아지들? 우리 똥강아지. 많이 먹었네, 똥강아지. 많이 먹었네, 똥강아지들. 아, 이거나 먹으라네, 똥강아지. 어, 뭐야, 너 뭐네? 아니, 왜 두 명이 한 명처럼 겹쳐있는데, 넌 또 왜 사라졌는데? 아, 순간이동한 거였구나. 아, 캔 도닝 도닝 타 이 이 이러면은
우리도 타포를 치긴 해야 돼, 이거.
음.